보조 배터리 뭐
차에 놔두고 갔는데?
충전 안 해도 되나? 밥 먹는 동안 충전하면 또 찬다 이거.
태호야, 그럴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? 하지마 해야지.
응? 어떻게? 해봐 한번. 어떻게?
하지마 해야지.
하지마 해, 태호야.
어, 맞아. 하지마. 알았어. 아기 상어 틀어줄게. 응, 아, 응, 아. 한 입 먹고, 한 입 먹고.
태호야, 이거 하고 아빠가 틀어줄게. 기다려봐.
우와, 돌고래 엄청 크지?
돌고래가 많이 움직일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신체적 홍보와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퍼즐 같은 단순히 장난감을 던져주는 것뿐만 아니라 사육사와 돌고래 사이의 관계를 도와줍니다. 돌고래는 사육사를 기억하고 나서 돌고래가 보내는 사인을 읽는 게 중요한 거죠. 돌고래가 건강하게 생활한다는 건 잘 먹고 잘 쉬고 잘 놀 수 있는.
우와, 우와,
가장 먼저 우리 돌고래 이제 지느러미부터 알아볼 건데.
우와.
랜드랜드라고.
안녕하세요. <laughs> 다시 안녕하세요. 옳지. 양손으로. 어, 시키거나 몸을 빠르게 회전시키거나 하는 건 좀 어려워서 제가 인사를 시켜도 할 수 있는 게 요 정도. <laughs> 요 정도입니다. 숨 쉬면서 올라가야 되고요. 제가 여기 다시 한번 내려오면 이번에는 벨루가의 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아요. 두드리지 마세요가 제일 먼저 떠오르실 건데요. 사실 그냥 붙여놓은 게 아닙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이름부터 들었다는 뜻이에요. 자, 그래서 저희가 두드리지 말아주세요는 그냥 붙여놓은 게 아니에요.
사랑해요. <laughs> 이쁜지 뽀뽀. 아!
하트, 손하트, 태오.
손하트. 아이고 잘하네.
김치.
김치.
됐어, 일로 와, 한번 하나.
<laughs>